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십 주기를 앞두고 지난 자료들을 들춰보고 있습니다. 퇴임 직후인 이천팔 년 삼월 노 전 대통령은 김해 화초, 화포천을 찾아 쓰레기를 치웠습니다. 생태 하천 조성의 시작이었죠. 퇴임 백 일이 되는 날에는 방문객들에게 어떤 얘기를 했을까요? 다시 보는 경남에 담았습니다.
음, 한번 어쨌든 우리 마을 사람들 손으로 할 수 있는 만큼 한번 해보자.
우리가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한번 해야지. 근데 마을도 인구가 너무 적으니까 뭐 직장에 가버리고 농사 짓고 동네가 국밥 한 그릇 자시고
해보고. 아, 동네 지금 국밥 있나? 앞에.
국밥 하는 게 있어요.
어?
아, 손님 손님 있으면
손님 그거 와서 먹자 하지 뭐. 안 되긴 뭐 안 돼.
아유, 다음에 하시죠. 우리 뭐 맨날 맨날 있는 게 날인데 뭐.
지도 백, 지도 백수고 나도 백수인데 뭐. 백수, 백수끼리 아니 있는 게 날이 아니고 먹고 오시는 그런 것이지.
음, 저기.
그 소감이 어떠시냐고요?
해임 백 일인데 할 짓 아닙니다.
아, 그래도
만난 지 백 일도 아니고.
그 이게 우선, 우선 그 부담을 많이 가지고 있던 사람은 쉬고 싶죠.
예.
그리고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 경험을 정리하는 데는 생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색, 뭐, 그, 아주 고상합니다. 그죠? 안 어울리게. 사색도 좀 하고 싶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들어와서 휴식하고, 사색하고, 경험과 생각을 정리해서 글, 글로 한번 정리해보고 싶었죠. 근데 게을러서 하겠는가 그게 제일 걱정이었는데, 와서 보니까 손님들이 많이 오셔가지고요. 오늘, 오늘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평일은, 평일은 삼, 사천, 휴일은 만 명, 어떤 날은 최고로 많이 온 날은 이만 명. 제가 여기 인사하러 나오는 거 제일 많이 나온 날은 열한 번. 뭐 이러나 저러나 고민인데 시간이 흐르면은 그 마당 크기에 맞게 손님이 오시지 않을까 생각해요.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그 다 해놨는데 안 오시면 그만이죠 뭐. 행복하게 살고 싶었어요. 집을, 집을 아름답게 지었어요.